설 대목을 노린 원산지 가짜 표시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보름 동안 전국에서 300건 넘게 적발됐는데 설 연휴 직전까지 단속이 계속됩니다. 원산지 단속 현장을 김광현 기자가 동행했습니다.
대전 서구의 한 고깃집 주방에서 농산물 품질관리원 단속반이 식재료를 살핍니다. 붉은 비닐에 든 고기를 본 단속반이 원산지를 지적합니다.
돈 목전지 미국 돼 있잖아요. 이거 지금 쓰시는 거 아니에요?
가게 내부에 국내산만 취급한다고 내세운 이 업체는 일부 미국산 고기를 국산으로 속여 팔다 적발됐습니다.
국내산으로 돼 있으면 소비자가 어디로 알까요?
국내산을 알겠죠.
그게 문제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업주는 매번 다른 음식이 나가는 백반 메뉴에 제육볶음을 할 때만 미국산을 사용한 것이라며 표시 문구를 수정하겠다고 했습니다.
굽는 고기는 국내산 오로지 쓰고 전체적으로 두루치기 고기 백반에 들어가는 고기다 그거죠.
아까 그 미국산 그거는 인근의 또 다른 정육점. 일부 제품의 축산물 이력번호가 일치하지 않아 단속반에 적발됐습니다.
육사심이랑 한우 양지가 이력번호 불일치 나왔어요. 거짓 표시로 부르는데 그거는 과태료 70만 원이에요. 1차.
충남지원이 하루 동안 벌인 단속에서만 원산지 거짓 표시나 미표시 등 14건이 적발됐습니다. 설 명절을 앞두고 지난 6일부터 실시한 집중 단속에서 적발된 건수는 전국적으로 300건이 넘습니다.
특히 식당 같은 경우는 원산지 표시 실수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고의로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그런 사례가 좀 있고, 그다음에 마트 같은 경우는 좀 수입산을 또 국산으로 표시하는 사례가 좀 종종 있습니다.
명절 대목을 노리고 해마다 되풀이되는 원산지 거짓 표시를 뿌리 뽑기 위해 농관원은 설 연휴 직전인 27일까지 대대적인 단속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